육백사십일 번에 삼 번. 자, 공차가 지금 사야. 그러면 등차 수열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열심히 더하는 거잖아, 이렇게.
네.
등차 수열 합은 이분의 n 이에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니까 이렇게 쓰지. 그럼 요걸 전개했다고 생각해봐. 그럼 요 속에 있는 애만 봐봐. 그래서 이렇게 전개하면 이엔 제곱 에이 마이너스 엔 이렇게 되지.
네.
그래서 여기 있는 요 숫자는 공차의 절반이야, 무조건. 이거 두 개하면 공차가 돼야 돼.
네.
그래서 딱 봤더니 에스엔이 피엔 제곱이니까 피가 이였던 얘기야, 지금. 그리고 오잖아, 이게. 그럼 에이가 칠이었겠지. 그치? 그래서 첫 번째 항이 칠이었다 그런 뜻이야. 여기가 오니까. 그치? 그럼 공차가 사였잖아. 그럼 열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아홉 개를 더하면 되지. 육백칠십삼 번? 요렇게 원 나와 있는 거는 무조건 반지름이 등비수열이라고 그랬어. 그래서 거기 가장 큰 원의 반지름이, 가장 큰 원의 반지름 사십팔이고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이 삼분의 사야. 그럼 내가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다섯 번째니까 여기서 여기 갈 때 공비를 네 개를 곱하는 거잖아. 그러면 알의 네 제곱은 사로 나누면 십이, 삼십육 이렇게 되겠지? 그때 세 번째 원의 반지름은, 세 번째 원의 반지름은 뭐야? 첫 번째에서 알 제곱을 곱한 거지. 첫 번째 원에서 알 제곱을 곱한 게 세 번째 거겠지. 그러면 사십팔에 알 제곱은 육분의 일이겠지. 팔.